지금 보시는 이 약용버섯은 우리나라 강원도 고산, 아주 차가운 고산, 아주 높은 고산 일부에서만 나오는 종말굽버섯입니다. 난장이 말굽버섯이라고도 하는, 모양이 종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종, 종말굽버섯입니다. 이쪽에 이게 지금 물박달나무입니다. 자작나무과 속인 물박달나무이고요. 여기에 종말굽버섯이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이 종말굽버섯은 가을 신이 내린 약초라고 제가 하고 싶어요. 이 종말굽버섯은 각종 성인병, 당뇨, 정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말굽버섯입니다. 난장이 말굽버섯. 고, 와, 엄청나게 많아요. 한 나무에.